안녕하세요. 거북동자 한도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이제 그 을사년에 삼재띠에 대해서 좀 물어볼까 해요.
네. 네네.
토끼띠 분들을 좀 알아볼 건데, 네, 토끼띠 분들 이제 삼재에 해당하시는 연생 분들이 있을 거예요.
토끼띠. 네네.
이 분들에 대해서 조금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는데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, 토끼띠 분들 올 한 해 그래도 작년까지는 되게 힘드신 것 같이 보이거든요. 근데 올해는 그래도 숨통은 트일 수 있겠다.
너무 좋습니다.
삼재는 들어왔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숨통을 트일 수 있는 무언가가 여러분 옆으로 다가오고 있거든요.
네. 혹시 뭐 기계 귀인인가요? 귀인.
귀인이나 사람들이 조금 다가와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기회를 잘 잡으셔야지, 놓치게 되면 그때부터는 조금 헝클어지거나 안 좋아지게 되는 그런 것들이 좀 보여지고요. 토끼띠 분들 올 한 해 조심해야 될 걸로는
네.
그래도 문서운, 네, 뭐 서명을 한다거나 사인하거나 이런 것들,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,
문서. 네. 자영업 하시는 분들.
네, 올해 조금 가게를 내놓으실 때 본인 욕심 말고 한꺼풀 내려서 팔아보시는 건 어떠실지.
네. 네. 100이면 100에 다 도전하지 마시고 조금 더 수치를 내려서 하는 거라.
네, 조금만 한꺼풀 내려서
그러면은 이제 괜찮으실까요? 그렇게 하시면?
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빨리 털고 일어나셔야, 그래야 내년에 이제 눌삼재, 날삼재를 편하게 보내지 않으실까. 그래.
그래서 잘 들었습니다, 선생님. 이제 토끼띠 분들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이제 보완할 때 좀 알아봤는데, 정말 이제 선생님도 삼재풀이를 하시잖아요.
네. 네.
이제 토끼띠 분도 삼재 풀이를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, 시청자들한테 한마디 하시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, 선생님.
네네. 네, 토끼띠 여러분들 올 한해 너무 힘드셨죠? 근데 힘드신 만큼 또 다른 무언가 좋은 일들이 지금 막 들어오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조금만 더 힘내 보시고, 그리고 저 또한 마찬가지로 삼재풀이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 믿어보시고 저한테 한번 맡겨주시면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풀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